섭식장애의 치료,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섭식장애 치료의 패러다임인 신모슬리 기법을 토대로 한국 문화와 현실에 적용할 방법을 제안합니다. 섭식장애 치료 과정에서 환자에게 제기된 다양한 요구와 필요에 의해 만든 책입니다. 수록된 사례들은 치료 과정에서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눈 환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는 변화의 계기를 마련하며 가족은 환자를 이해할 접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치료자는 환자 감정을 이해하며 치료 효과를 증대시킬 기법을 체득할 수 있습니다. 섭식 장애를 겪는 당사자, 가족, 환자와 함께하는 치료자에게 도움을 주는 학술 도서입니다.